그 셀자 한 개 틀렸다고 진짜 끝까지 안 나오냐? 너 진짜 버릇없다. 픽셀 워페어라 쳐주세요. 픽셀 워페어. 여기 픽셀 워페어 잘 안 보여? 아, 여기서 로딩 개쩔어. 이 컴퓨터가 지금 또 처맞고 싶어서 지금 또 이래. 아, 진짜 양. 야, 너 왜 나오는데? 왜 나오는데? 아, 진짜 겁나 짜증나게 하네. 겁나 짜증나게. 이거 하는데 내기 왜 걸려, 내기. 그니까 니가 처맞는 거요. 클릭해줍니다. 이거 나오면. 그럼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이거 눌러주세요. 다음에 아, 진짜 또, 아, 이건 왜 또 안 된대, 이거. 아, 이제 해야 되네. 이거 클릭하세요. <clears throat> 광고 신고해. 똥구멍이야. 진짜 진짜 태훈이 좀 찾지 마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이거 있죠. 이거를 딱 클릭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 제일 위에 거 클릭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켜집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시 뭐, 그리고 여기 좀비 맵도 있어요. 이게 들어가면요. 너 또 차 맞을래? 들어가시면요. 이렇게 모드가 나옵니다. 이거 두 개 중에 해줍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보죠. 뿅. 저였습니다. 뿅.